자, 변압기 디지털 온도 컨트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이 엘이디는 어, 이 변압기의 최대 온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변압기에 어, 발생했던 온도 중에서 가장 높은 온도를 지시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온도는 현재 변압기의 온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값이 작죠? 리셋을 시켜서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이 우리가 현재 온도가 있으면은 이 온도가 점점점 올라가서 변압기 온도가 일정 온도 이상이 되면은 제일 먼저 이 컨트롤에서 팬을 돌려요. 그래서 팬을 돌릴 수 있는 온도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온도가 구십칠 도에서 팬을 돌리고 이제 온도가 떨어지겠죠? 칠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팬이 정지하게끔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온도가 떨어지지 않고 계속 올라가면은 뭔가 경보를 해야겠죠? 그래서 경보를 발해주는 접점이 있고 그 접점이 동작한 온도를 백십 도씨에 뭐다 세팅을 했습니다. 그 온도가 점점 더 올라간다면 여기서 멈추지 않고 뭐다 이제는 차단기를 떨어뜨려서 이 변압기에 공급되는 전류를 차단시켜야 되겠죠. 그걸, 어, 차단시키는 온도를 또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백삼십 도씨에 설정했습니다. 자, 그럴 때 지금 요 기본적인 요 숫자 외에, 어, 눌러보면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죠? 어, 매뉴얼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에 불이 들어온 엘이디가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 다섯 군데, 여섯 군데 들어올 거예요. 자, 위에 불이 들어온다는 거는 아까 말했던 차단 온도 이상이 돼서 차단기 접점이 동작했다는 뜻이고요. 웜이란 거는 웜 온도 이상이 돼서 경보 온도 이상이 돼서 경보 접점이 붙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팬 오토의 on에 엘이디에 불이 들어오면 팬이 동작한 온도 이상이 돼서 팬을 뭐다 돌리고 있다는 거죠. 접점이 붙어서 팬을 돌리고 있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자, 매뉴얼은 자, 수동으로 뭐다 팬을 동작시키고 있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에러의 엘이디에 불 들어오면은 여기에 변압기 연결되어 있는 센서, 온도 센서가 제대로 동작하지 않는다. 연결이 잘못됐다는 걸 의미하고요. 부자 스탑에 불이 들어오는 것은 부자를 정지 상태로 스탑했다는 뜻입니다. 아래쪽에 있는 자, 요 내용은 자, 한 번 누르면 팬을 강제로 수동으로 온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부자를 정지, 그리고 function에 의해서 값을 저장하다가 빠져놓을 때, 어, 요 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감키는 function 안에 있는 내용의 설정값을 올리거나 낮출 때 사용하는 겁니다.
자, function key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는 것은 삼십, 삼십칠 점 이 도의 온도를 보이고요. 한번 눌러주면은 이 판넬에 들어왔던 픽업 절 온도, 요 픽업 온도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온도를 리셋 시키려면은 요 아래쪽 방향키를 눌러주면은 리셋이 된 겁니다. 자, 그 다음 한 번 더 눌러주면은 R하고 백십이라고 떴죠? 이게 뭐다? 어, 알람 접점이 동작한 온도가 백십 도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뜻이에요. 그 설정을 바꾸려면은 내리거나 올려서 설정을 바꾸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십 도인데 백팔 도로 바꿨습니다. 자, 그 다음 function key 눌러서 빠져나오니까 에프 백삼십입니다. 에프 백삼십은 뭐다? 폴트 명령이 나갈 온도의 설정값이에요. 백삼십 도씨에 어, 온도가 설정되어 있고, 요 온도 이상의 온도가 측정되면은 폴트 차단 접점이 붙어서 차단기를 동작시키겠다는 거죠. 한 번 더 눌러주니까 티 공이라고 떴습니다. 이거는 장치 번호가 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눌러주니까 자, O, on이 됐죠? 우리가 경보나 이렇게 차단 신호가 들어왔을 때 당연히 뭐다? 경보를 삐삐삐삐 발해줘야 되는데 그걸 발할 건지 발하지 않을 건지, 즉 알람을 울릴 건지 안 울릴 건지를 설정해주는 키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on 상태로 두셔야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눌러주니까 자, 비 공 off라고 나와요. 이거는 뭐냐면은 우리가 요걸 on 모드로 두신다면, on 모드로 이렇게 두신다면, on 모드로 두신다면 요걸 수동으로 모든 값을 좀 이상하게 뜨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수동, on이 아니고 off 모드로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항상. 그래야만 요 값들이 수동이 아닌 자동 신호, 이 온도에 따라서 접점이 붙었다 떨어졌다 이렇게 할 겁니다. 아까 수동으로 주니까 이 접점들이 붙어버리죠. 그래서 요 증감 키를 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항상 뭐다? off 상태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function key를 한 번 더 눌러주니까 에이치 이백이라고 떴습니다. 이 에이치 이백은 이백 도씨에서 여기 제어선에 나가는 온도가 뭐, 뭐다? 아, 전류가 이십 밀리암페어의 전류가 나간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엘 영이죠. 그죠? 이 말은 자, 영 도씨에서 사 밀리암페어의 전류가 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영 도씨에서 사 밀리암페어, 이백 도씨에서 이백 밀리암페어 사이 비례 제어로 그 전류값이 나가고, 이 전류값으로 지금 현재 온도를 뭐다? 외부에서 알 수 있는 그러한 용도로 쓰는 겁니다. 한 번 더 눌러주겠습니다. 자, 요거는 자, 구십 도라고 되어 있죠? 이거는 팬이 뭐다? 동작하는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팬이 구십 도씨 이상이 되면은 팬이 뭐다? 기동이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눌러주니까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칠십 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팬이 구십 도부터 운전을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팔십오 도로 떨어지면은 바로 정지하느냐? 아니란 거죠. 칠십 도 이하로 떨어져야 팬이 정지하게끔. 그래서 팬이 자, 자주 기동 정지를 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요 구간을 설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프되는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거죠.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자, 현재 값을 보여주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접점 번호가 보이죠? 일 번부터 십사 번까지, 십사 번까지 접점 번호가 보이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제일 먼저 있는 일, 이, 삼은 자, 온도 센서가 연결되는 단자가 되겠습니다. 이대로 연결됐고요. 그 다음 제일 오른쪽에 있는 십이, 십삼은 뭐다? 어, 우리가 파워를 잇는, 여기에 동작하기 위한 전원부를 잇는 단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연결되는 이 두 개의 단자가 여기 있는 육 번과 칠 번이에요. 그래서 팬 뭐다? 아웃 돼 있죠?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팬의 설정값 온도 구십 도씨 이상이 되면 요 두 개의 접점 사이가 연결돼서 팬을 돌리기 위한 그런, 어, 시퀀스 신호로 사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 왼쪽에 쓰지 않는 요 단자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의 전류가 노는 단자. 그래서 이 내부에 있는 온도값을 뭐다? 사에서 이십 밀리암페어의 신호 전류로서 외부에서 그걸 가지고 몇 도신가를, 이게 몇 도를 지금 측정하고 있는가를 알 수 있게끔 해주는 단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있는 두 개, 두 개, 네 개의 단자가 비었는데 각각, 어, 앞에 두 개는 뭐다? 어, 알람시에 웜, 어, 온도가 됐을 때 아까 백십 도씨였죠? 요 두 개의 접점이 붙는 단자가 되고요. 그 다음 요 두 개의 단자는 십 번과 십일 번은 폴트 신호가 들어왔을 때, 즉 백삼십 도의 온도가 됐을 때 요 두 단자 사이가 연결돼서 뭐다? 차단기를 동작시키는 그런 소스로서 사용이 되어준다는 거죠.